안녕하세요. 포스달다입니다. 본체 설치 후 부가장비 설치 방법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부가장비는 사인패드, 금전함, 바코드 리더기, 주방용 프린터 총 4가지입니다. 각각 USB 포트에 연결만 해주시면 설치는 간단하게 끝납니다. 하지만 본체에 USB 포트가 2개만 있기 때문에 3개 이상의 부가장비 연결 시에는 이렇게 USB 허브가 필요합니다. 그럼 순서대로 장비 설치와 사용 방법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인패드입니다. USB 연결 후 간단하게 설치는 끝납니다. 사용 방법은 결제 시 5만원 이상일 경우 사인패드로 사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카드 승인 시 카드를 넣어 주시고요. 영수증 출력 결제 누르고 보시는 대로 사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금전함입니다. 금전함과 체크포스를 각각 USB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팝업 창에 체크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연결은 끝난 거고요. 사용 방법은 현금 결제 시 자동으로 금전함이 열리는 시스템입니다. 또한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금전함을 오픈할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은 바코드 리더기입니다. USB 연결 후 팝업 체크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연결은 끝난 거고요. 사용 방법은 상품 등록 시 상품 관리에서 그룹을 추가해 주시고요. 상품명과 금액을 넣어줍니다. 이때 바코드 부분에 바코드 리더기로 해당 바코드를 스캔해 줍니다. 보시는 대로 번호가 읽히고요. 추가를 해줍니다. 다음 판매 관리에 들어가시면 해당 상품이 노출되어 있고 이때 바코드 리더기로 읽혀주시면 해당 상품이 리스트가 뜨고 바로 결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주방용 프린터입니다. 주방용 프린터 후면에 전기를 연결해 주시고요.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본체와 연결을 합니다. 전원 버튼을 켜주시고 나타나는 팝업창에 체크를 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체크포스 설정에 들어가시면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시고요. 보시는 대로 시스템이 선불과 후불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셔서 각 매장의 판매 방식에 맞게 선불과 후불로 선택을 해주세요. 우선 선불 시스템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서 하단에 있는 프린터 설정을 주방용 프린터로 설정을 하고 프린터 설정 저장을 눌러줍니다. 뒤로 나와서 변경 내용을 저장해 줍니다. 다시 뒤로 나와서 상품 등록을 위해서 매장 관리에서 상품 관리로 들어갑니다. 그룹을 추가해 주시고요. 커피라는 메뉴, 그 다음에 상품을 추가하시면서 커피 금액은 3,500원. 이 상태에서 주방 프린터를 출력으로 바꿔줍니다. 추가 후 종료를 누른 후 뒤로 가서 판매 관리에 가보시면 해당 메뉴가 나와 있고요. 해당 메뉴 클릭 후 현금 결제를 진행하시게 되고 영수증 출력 결제를 하시게 되면 본체에서는 영수증이 나오고요. 주방용 프린터에서는 주문 오더표가 출력이 됩니다. 이상 선불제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다음은 후불 시스템에 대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다시 뒤로 가서 설정에 1, 2, 3, 4 누르시고요. 하단에 있는 매출처 설정에서 후불제 시스템으로 바꿔줍니다. 이때 레이아웃은 변경을 하셔도 되고 변경을 안 하셔도 됩니다. 변경 내용 저장을 하고 뒤로 가서 판매 관리에 들어갑니다. 1번 테이블에 커피를 주문을 받고 주문이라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프린터에 오더표가 나오면서 주문이 세이브가 됩니다. 해당 테이블을 클릭 후에 카드 결제나 현금 결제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3개 이상의 부가 장비를 연결하실 때는 USB 허브를 이용해서 연결을 합니다. 전기를 넣어 주시고요. 본체에 USB로 연결을 해줍니다. 주방용 프린터는 본체에 연결을 해주시고요. 나머지 부가 장비는 순서에 관계없이 원하시는 포트에다 꽂으시면 전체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체크포스 부가 장비 연결 및 사용 방법을 안내드렸습니다. 설치 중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포스달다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